부산은 바다와 강, 산이 어우러진 풍부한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도시입니다. 379km의 광대한 해안을 마주하고 111개의 크고 작은 강이 흐르고 표고 50m 이상 지형이 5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즘 부산 도심 곳곳에는 이러한 공원들이 정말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자주 찾다 보니까 삶의 여유도 생기고 좋죠.
자연을 가까이서 누리려면 자연을 잘 가꾸고 시민들도 함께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부산을 바다로만 기억하는 분들이 많지만 부산은 낙동강을 비롯해서 좋은 자연 생태계가 있는 그런 도시죠.
이런 귀한 자연을 원래의 모습을 살리면서 잘 개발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며 지속 성장하는 그런 도시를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후손들에게도 물려줄 도시니까요.
부산은 지금 그런 도시를 꿈꿉니다. 맥도 그린시티.
자연은 다양한 생물을 키워낼 뿐만 아니라 기후를 조절하고 공기를 맑게 만들고 물을 정화합니다. 세계는 이러한 자연의 혜택이 인간의 삶과 더 가까이 연계되도록 바이오필리아 개념을 더한 새로운 도시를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형 자연의 아름다운 정원도시와 먹거리를 생산하고 푸르름이 넉넉한 녹색도시. 도심 속에서 건강한 생태계가 살아 숨쉬는 생태도시가 바로 biophilic 도시이자 생태 친화형 도시입니다. 이러한 도시를 실현하기 위해서 부산 시민들은 온 힘을 모아서 100만 명 서명을 달성했고, 그리고 국가도시공원법을 완성했습니다. 부산은 낙동강이 가져다준 생태계의 보고, 낙동강하구 맥도에서 새로운 미래도시, biophilic 도시를 시작합니다.
자연의 보금자리인 이곳 맥도가 자연과 공존하는 맥도 그린시티로 다시 태어납니다. 맥도 그린시티는 생활과 생산 공간의 입체적 결합으로 자연 원래의 모습을 더 살리는 건강한 생태도시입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혁신적인 도시 단면 시스템은 물, 에너지, 식량의 순환 경제를 작동시켜 지속 가능한 도시를 구현합니다. 스마트 솔루션과 모빌리티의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고 실험적 기업들이 입주하여 그 이익이 지역에 환원되는 자급자족형 도시입니다. 맥도 그린시티는 자연과 도시의 지속가능한 미래를 보여주는 하나의 커다란 공원의 모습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바이오필릭시티 부산 국제 컨퍼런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연 환경 가운데 있을 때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서적으로 안정된다는 것, 어쩌면 매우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정작 도시계획과 연결시키는 것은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시민들의 공감과 자발적인 동참, 또 협업이 있을 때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How much of the day should we be experiencing nature in a typical city? But we don't just want cities that have biophilic buildings. That's not the primary way we think about what a biophilic city is. Lots of different things that our cities are doing together. We are very happy that Busan is in the Biophilic Cities Network. And thank you very much.
우리는 맥도 그린시티가 자연과 인간 모두에게 이로운 도시가 되길 원합니다. 맥도에서 자연과 인간의 지속 가능성이 공존하는 놀라운 여정이 시작됩니다.